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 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님 지성한 생티안의 사랑의 포로이신 분, 수많은 성당에 버려지고 수많은 영혼에게 잊혀지신 분, 당신은 저희 방문을 갈망하시며 무한한 인내로 두 팔 벌려 사랑으로 불타는 성심으로 기다리십니다. 겟세마니에서 사도들에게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라고 하신 예수님, 오늘도 저희가 다가가길 기다리십니다. 오늘 주님께 겸손히 당신 은총이 필요한 마음으로 나아옵니다. 당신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 영혼의 굶주림을 진정으로 채워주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당신은 영혼에 대한 갈증을 풀어주는 샘솟는 생명수이십니다. 성체의 주님, 저희 믿음을 키워주소서. 자비의 주님, 저희를 자비롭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 저희 걸음을 선의 길로 인도하소서. 성체의 주님, 매일 더욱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저희 심장 박동이 당신 향한 사랑의 행위가 되게 하소서. 주님, 당신의 무한한 지혜로서 말씀으로 매일 직면하는 영적 싸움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하느님의 갑옷으로 무장하십시오. 그래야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인간적 힘이 아니라 권세와 권능과 이 어둠의 세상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령들을 대항하는 것입니다. 에페소서 육 장 일 칠. 우리는 선과 악이 각 마음에서 치열하게 싸우는 전쟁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원수는 헛된 약속, 덧없는 쾌락, 우리를 참된 본질에서 멀어지게 하는 산만함으로 위장하여 숨어 있습니다. 그 본질은 당신께 대한 저희 사랑과 충실함입니다. 절망, 의심, 두려움을 심어 우리를 약화시켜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은 저희를 빛의 전사로 부르십니다. 굴복하지 않고 하느님의 갑옷을 입고 저항하여 승리하도록 말입니다.
진리의 허리띠는 우리 입술이 진리를 선포하고 우리 마음이 원수의 거짓에 속지 않게 합니다. 정의의 흉배는 부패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당신 눈앞에서 올바르게 살게 합니다. 평화의 신발은 당신의 사랑과 화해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기 위함입니다. 믿음의 방패는 악마가 우리에게 쏘는 유혹과 절망의 모든 불화살을 끌 수 있게 합니다. 구원의 투구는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라는 정체성과 하늘에서 기다리는 영광스러운 목표를 상기시킵니다. 성령의 검은 당신의 살아있고 강력한 말씀입니다. 길에서 빛이 부족하지 않고 지혜와 확고함으로 싸울 수 있도록 합니다. 주님, 이 싸움에서 잠든 병사나 겁쟁이가 되지 않게 하소서. 세상이 당신을 포기하라고 압박할 때 무관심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평범함과 죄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게 하소서. 우리 안에 용감하고 결단력 있는 정신 진리와 사랑을 위한 꺼지지 않는 불을 깨우소서. 예수님, 이 위대한 전투에서 당신의 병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무기가 아니라 사랑과 기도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힘으로 싸우고 싶습니다. 전쟁 영화에서 얼마나 많이 보았습니까? 총알이 빗발치고 폭발음이 울리는 가운데 전장에 쓰러진 부상병을, 그리고 갑자기 한 동료가 주저없이 목숨을 걸고 그를 구하고 팔에 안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갑니다. 예수님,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당신 왕국의 영웅들, 위험에 처한 영혼들을 위해 모든 것을 걸 준비가 된 자들입니다. 죄로 상처받은 영혼들, 절망에 갇힌 마음들, 길을 잃은 생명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멀리서 바라보기만 합니까? 원수가 영혼들을 훔치는 동안 팔짱만 끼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주님. 이 싸움에 구경꾼이 되지 않게 하소서. 우리 안에 성인들의 용기, 순교자들의 열정, 당신을 위해 목숨을 바친 이들의 헌신을 깨우소서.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쓰러진 자를 붙들고 상처 입은 자를 치유하고 잃어버린 자를 구하고 싶습니다.
우리 삶이 살아있는 제물, 사랑의 증거, 어둠을 밝히는 불꽃이 되게 하소서. 도움 필요한 이들을 무관심하게 볼 때, 두려움 때문에 진실을 침묵할 때, 어둠 속에 사는 이들에게 당신 빛을 전하지 않을 때, 우리의 태만 죄는 얼마나 심각합니까? 주님, 당신 이름을 선포할 용기를 주소서. 우리 형제들의 구원을 위해 싸우고 당신께 등 돌린 이 세상에서 당신 사랑의 산 증인이 되게 하소서. 빈손으로 우리 삶의 끝에 도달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기도 증언, 희생으로 구원받은 영혼들, 영혼의 열매를 가지고 당신 앞에 나아가고 싶습니다. 주님, 저희 여기 있습니다. 용감한 마음과 준비된 영혼으로 저희를 전투에 보내주소서. 이 거룩한 순간 예수님 당신의 지극히 거룩한 성심 앞에 엎드립니다. 겸손과 헌신으로 제단의 지성한 성체 안에 당신의 실제적이고 살아있는 현존을 알아봅니다. 당신은 사랑과 자비에 마르지 않는 샘, 고통받는 이들의 피난처, 우리 어둠 속에 빛이십니다. 예수 성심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 성심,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시는 분, 우리 마음을 당신의 순수하고 영원한 사랑으로 불태우소서. 예수 성심 죄인들을 회개시키시고 약한 이들을 강하게 하시며 죽어가는 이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소서. 예수 성심 열정과 헌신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도록 가르치소서. 예수 성심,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 굳건한 희망, 불타는 사랑을 키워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오 무한한 사랑의 성심이여, 당신께 저의 모든 신뢰를 맡깁니다. 저의 약함이나 넘어짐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모든 것을 당신의 헤아릴 수 없는 선하심에 기대합니다. 당신은 폭풍 속 저의 피난처, 고뇌 속 저의 위로, 약함 속 저의 힘이십니다.
예수 성심, 당신 은총의 망토로 저희 목자들 프란치스코 교황님, 저희 주교님들, 사제님들, 부제님들을 덮으소서. 그들의 소명 안에서 강하게 하시고 성덕의 길로 인도하시며 세상 가운데 빛의 등대가 되도록 그들 안에 당신 사랑의 불을 불어넣으소서. 예수 성심, 당신 나라가 저희에게 오소서. 예수 성심, 저희 마음과 가정과 사회에 군림하소서. 예수 성심 티 없이 깨끗하신 마리아 성심을 통해 당신께 온전히 저를 봉헌합니다. 모든 것을 당신을 위해 예수님, 모든 것을 당신 영광을 위해, 모든 것을 당신 사랑을 위해. 지극히 거룩하신 마리아님, 구세주의 어머니, 죄인들의 피난처, 저희 변호자시여 은총의 옥주 앞에서 저희를 위해 간구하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제 영혼의 구원이 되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저희와 저희 사랑하는 이들 그리고 온 세상을 위해 간구하소서. 사랑 깊으신 어머니, 당신 천상 망토로 저희를 덮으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당신 사랑하는 아드님께로 부드럽게 인도하소서. 당신 마음의 순수함, 당신 영혼의 겸손함, 하느님 뜻에 대한 완전한 순종으로 살도록 가르치소서. 제단의 지극히 거룩한 성사 사랑과 봉헌의 숭고한 신비여, 제 온 존재로 믿고 흠숭하고 바라고 사랑합니다. 주님 믿지 않고 흠숭하지 않고 바라지 않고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이들을 위해 용서를 청합니다. 그들을 위해, 우리를 위해, 온 인류를 위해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증거로서 우리 삶을 당신께 바칩니다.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이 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 분이 많은 영혼에게 전달되어 삶을 변화시키는 사랑의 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고 성체 성사 안에 그분 실제 현존의 증인이 되라고 부르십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 마음에 와 닿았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성체 예수님께 드리는 감사, 찬미 또는 간청의 기도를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공유하고 알림 설정을 켜고 다음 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 분에도 함께 기도합시다.